통제 가능한 일본, 선례 확립과 협상 우위. 미국의 세 번째 노림수는 일본의 통제 불가능한 야망을 선제적으로 차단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미국은 일본이 지역 패권국으로 올라서는 것은 사전에 방지해야 하며 이를 위해 핵전력에 대한 통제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과 달리 미일 원자력 협정을 통해 우라늄 농축 및 재처리 권한을 이미 확보했으며 수천 개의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 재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이 독자적인 핵잠수함 프로그램을 시작할 잠재력을 가졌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경주선언이 있기 전 일본은 다카이치 총리의 강경파 내각과 일본 유신회의 연정 합의를 통해 차세대 동력 기반 잠수함, 즉 핵잠수함 보유를 공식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 독자 행보를 막기 위해 핵잠수함을 원하는 동맹국이 따라야 할 규칙을 선제적으로 확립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한국이 핵잠수함 보유를 요청한 것입니다.